그래서 음, 이 일 위 곡을 제가 제 목소리로 불러드려야 하니까 어, 로아 이 노래 다 알죠? 네. 한번 그러면 목 풀 겸 한번 불러볼까요? 한 소절? 준비됐어요? 네. 준비 안 된 것 같은데요? 좀 부끄러움을 좀 내려놓고 자신 있게 제가 난 오직 내 맘에 같은 꿈 꾸며
이룰 수 없는
저 꿈의 나라로
길을 잃고 헤매고 있어.
아니 뭐 땅으로 들어가? 아니 부를 거면 시원하게 부르든가. 아, 내가 시작해야 내가 시작하면 크게 부를 거죠? 아, 가사를 잘 모른다고? 가사 몰라도 틀려도 되니까 그냥 시원하게 불러요. 그러면 이 스트레스가 풀린답니다. 그래서 레트로 일 위 곡 깊은 밤을 날아서 불러드리겠습니다.